지금 빵 구독자 없음 떴잖아 지금.
이게 삭제가 되니까 없어지지 구독자가.
그럼 이거 어떡하라고 씨.
코믹부라덜. 안녕하세요, 코믹 브라더입니다. 덜덜덜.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저희 코믹 브라덜이 커뮤니티 가이드 경고를 먹어가지고 일주일간 쉬는 날이 있었는데, 왜 경고를 먹었었냐면 저희 또 코믹부라덜 주 컨텐츠 중에 하나였죠. 전기뱀장어 시리즈 있지 않습니까? 10개가 넘는 전기뱀장어 시리즈가 있었는데 거의 조회수도 몇백만 회를 넘을 거예요. 그걸 아쉽지만 모두 다 삭제 조치를 취했었거든요. 경고를 또 3번 먹으면은 이 채널 계정이 아예 삭제가 되더라고요. 우리 영희 형은 또 이런 거 진짜 모르지 않습니까? 뭐 저번에 뭐 파일도 날려먹고 컴퓨터는 진짜 잘 모르는 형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갖고 있던 그 제 개인 계정이 있습니다. 아까 개인 계정에 새로 채널을 지금 코믹부라덜 똑같이 만들었거든요.
채널 만들기 제가 안 쓰는 계정인데.
배너 이미지도 넣어놓고 내 채널에 가면 어떻게 되냐. <laughs> 저희 지금 들어가 보시면 아시겠지만 코믹부라덜 메인 페이지랑 똑같거든요. 근데 밑에 보시면 구독자 없음, 동영상이 아무것도 없이 이렇게 삭제가 돼 있을 겁니다. 우리 채널이 모두 삭제됐다 했을 때 우리 바보형의 반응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덜덜덜.
어? 잠깐만. 어? 이거 뭐야?
뭐?
어? 아, 이게 잠깐. 형 됐다.
어?
아, 씨.
왜?
우리 계정 삭제됐어.
아?
계정 삭제됐다고.
아, 진짜!
아, 진짜 이거 봐봐. 아, 봐봐. 아, 씨.
이거 뭐야? 영상 어디 갔노?
아니, 무슨 갑자기 그 커뮤니티 그 뭐 가이드를 위반했습니다 이러더니 우리 동영상하고 지금 구독자 봐봐. 어? 헉?
구독자가 왜 없어? 이거 뭔데 10만 원이 다 돼가고 있는데. 니 뭐 건드렸노?
아, 내가 건든 게 아니야. 아, 씨.
미친나. 이거 어떻게 하노? 이거 제보해야지.
제보한다고 그게 되냐?
있잖아, 그 커뮤니티.
아니, 제보가 어딨어.
저 때처럼 항소해야지, 항소.
아, 이게 지금 항소가 된다고 아니라 지금 경고를 두 번째 먹어가지고 지금 삭제된 거네.
아니, 저 때도 억울하게 먹었는데 또 이러면 어떡해. 이거 얘기해야 돼, 얘기해.
얘기한다고 되냐, 그게? 얘기해봐!
빨리 저기 연락해봐, 연락.
어디다 연락을 해?
여기 유튜브 구글에 연락해야지. 이거 어떻게, 어?
형 연락처 알아? 구글 연락처 아냐고.
아니, 이거 검색해봐, 빨리. 검색해가지고 전화번호 빨리 이거 해봐. 이거 어떻게 이거.
그게 네이버 검색한다고 나오냐?
왜 짜증내 너.
아, 지금 짜증 안 나게 생겼냐고. 지금 유튜브가 날라갔는데.
아, 미쳐버리네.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아, 이제 10만 거의 다 됐는데 그걸 어떡하냐고.
이 재훈이한테 물어보자.
재훈이가 그걸 어떻게 알아?
아, 재훈이가 유튜브 잘 알잖아. 우리는 지금 빵 구독자 없음 땄잖아 지금.
이게 삭제가 되니까 없어지지 구독자가.
빨리 재훈이 전화해봐.
뭘?
내가 전화해볼게.
아니, 그걸 재훈이는 몰라. 삭제된 걸 어떻게 알아 재훈이가.
걔가 유튜브 좀 잘 안다니까 걔는.
아, 알아도 유튜브 걔넨 살아있잖아 배꼽빌라.
아, 그럼 이거 어떡하라고 씨.
아,
아, 이때까지 한 거 이거 싸운 거 이제 10만 곧 다 됐는데.
내가 봤을 때 형이 걸린 거야 형.
나 아무것도 안 했어.
맨날 욕해서 그런 거 아니야 형이.
삐처리했어. 네가 삐처리했잖아. 안 해서 그렇지.
입 모양 걸린 거야.
그러면 다른 채널은 깡패 얘기 이런 거는 다 욕하고 심하게 하는데
걔는 깡패니까 욕해도 되지. 형은 개그맨인데 왜 욕을 해? 아,
욕 때문에 걸린다고?
형 입 모양이 지금 다 나 모자이크 안 했어 입 모양은.
다 초록색 딱지였는데 왜 갑자기 그렇게 되냐고.
아니, 전기 뱀장어 초록색 아니었냐? 그것도 초록색이었는데 갑자기 가이드에 걸렸잖아. 아씨, 아니 다 형 때문이야 진짜.
이거 어떻게 전화해야지. 전화를 해보자.
아니 전화 어디다 하냐고 자꾸. 전화 뭐 114 할래?
왜 자꾸 근데 짜증을 내냐.
짜증이 안 나게 생겼냐고.
아, 방법을 찾아야지. 방법을. 그때도 복구했잖아.
그럼 저 전화해봐.
어디?
그 저 파일 USB 복구한데 해봐.
이거 근데 이거 아마 복구될 거야. 왜냐면 피파 온라인도 이렇게 계정 뺏기거나 삭제되면 14일 안에 저거 하면 다시 복구해주거든. 어? 다 날라가면 복구해준다고 14일 안에 피파 온라인도.
아니 그거 피파랑 지금 유튜브 계정이랑 똑같냐고.
아, 다 컴퓨터인데 비슷하지.
아니 무슨 같은 컴퓨터야. 그게 유튜브 계정하고 그건 다르지. 어?
네가 지금 근데 만지고 있었잖아.
내가 만져서 된 게 아니라 유튜브에서 갑자기 이렇게 삭제가 됐다고. 갑자기 일주일 정지 됐어 안 됐어?
됐어.
갑자기 지금 삭제됐어 안 됐어?
네가 만졌잖아 이거는.
내가 만진다고 되는 게 아니라고.
옛날에 그거 찍어놓은 거 다시 처음부터 올려야 되나?
그 올리면 조회수가 나오냐? 아, 답답해 진짜. 그게 다시 또 보냐고 그거를.
어, 그러면 이게 짜증날 게 아니고 우리가 방법을 찾아야지. 자꾸 짜증내서 뭐하노?
지금 짜증 안 나게 생겼냐고 진짜.
아, 짜증나.
봐봐, 또 욕하잖아 또요. 이거 다 걸린다고 이게.
일단 재훈이한테 전화해볼게.
아니 그 무슨 자꾸 재훈이한테 전화한다고 아냐고.
아이, 재훈이가 그래도 컴퓨터 이거 잘 안다니까.
걔네 그 삭제됐어?
아니?
안 됐잖아.
근데 잘 알아. 저번에도 물어봤잖아.
삭제된 사람이나 알지.
아, 왜 이렇게 사람이 짜증을 내고. 니는 너무 어두워 애가. 밝게 살아야지.
방법을 찾아야지.
아니, 무슨 발게임 살려고 갑자기 유튜브 삭제됐는데 지금.
아니, 그 방법을 찾아야지. 자꾸 뭐, 자꾸 안 된다 안 된다 소리 하고 있냐.
형이 해봐. 그러면 살려내. 그러면 뭐 어디 들어가는 거야 그거?
어이씨. 스튜디오!
스튜디오 들어가서 뭐 하려고?
잠깐만, 이 러블리 홍제가 왜 있노?
어?
러블리 홍제.
러블리 형제가 뭔데 그거?
러블리 홍제가 뭐야, 지메일이.
그게 계정 왜 뭐야 저거?
러블리 홍제. 이거 코믹브라덜로 돼야 되는데 왜 러블리 홍제야?
그래 근데 내 채널 들어가봐.
코믹브라덜
코믹부라덜 맞네.
계정 전환에는 왜 홍제로 됐냐고?
로그아웃을 왜 해?
왜 러블리 홍제냐고 이게.
아이디 넣고 들어가 로그인 할 줄 알아?
아, 아이디 쳐보잖아.
아니 아이디를 왜 그렇게 이렇게 독수리처럼 치는데?
나 원래 독수리타법이야.
아빠야?
아, 조용히 좀 해봐라.
봐봐 또 소리 질러. 형 소리 지르고 욕해가지고 삭제된 거 아니야. 앞으로 하지 마. 욕하지 말고 때리지 말고 소리 지르지 마.
조용히 안 하면 지금 아구창 날라간다. 조용히 좀 해봐라.
지금 내가 조용하게 생겼냐고 지금.
알았어. 아, 자꾸 잠깐만 있어봐.
아 해봐.
가만히 있어봐. 아이씨.
지금 채널 삭제.
아이씨. 가만히 있으라고, 이씨.
또 소리 질러.
가만히 있으라고, 진짜.
알았어 해봐 빨리.
스트레스 받고 그래, 씨.
빨리 좀 치라고 타자 좀.
조용히, 조용히, 조용히.
알았어.
귀 아프다고.
하루 종일 걸려 뭐 로그인 하는데.
됐네.
내 채널 들어가봐. 뭐야?
코믹부라덜.
이거 뭐야? 왜 이래? 어 다시 살아났다! 어! 채널 살아났다! 아 유튜브 감사합니다. 아 내 기분을 들어주셨어 진짜. 아 커뮤니티 가이드에서 풀어줬네. 형 어디 항의했어?
야, 미쳤나? 나 귀 아파 놀랐다. 왜 이렇게 짜증내? 성격 파탄난 줄 알았니?
어우 스트레스 제대로 풀었다.
아, 놀래라, 임마. 진짜 놀랬다.
아 이제 우리 10만 얼마 안 남았으니까.
근데 지금 뭔지 알아? 절망적이었거든.
그러니까.
지금 기분 나쁜 게 아니고, 사람이 너무 이게 정신없으면 완전 마탱하면 멍해지는 거지. 그 상태에서 어떻게 방법이 안 떠오르고 그러니까 그 지금 뭐냐면 너를 패 죽여야 되는데 뭔가 이게 약간 안도라고 해야 되나?
그렇지.
그래서 기운이 싹 빠진다. 변태 같아. 뭐 이런 걸 즐기냐. 멘탈 나갔다.